좋아요, 구독, 우비루. 어떻게 하지? 막 이렇게 하면 돼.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줄 거지? <laughs> 추천, 구독, 우비루. 이런 거. 어때? 여러분은 뭐 내가 어떻게 해줬으면 좋겠다 막 그런 거 없어요? 님 어서오세요. 우비루. <laughs> 우비루. 개똥벌레? 나는 옷똥벌레. 친구가 없네. 나랑 친구가 되어줄래? 추천이랑 구독 눌러주실 거죠? 좋아요, 구독, 우비루.